안녕하십니까, 충남일개미입니다. 예, 차트 바로 보겠습니다. 예, 명신산업 오늘 1,000원 오른 28,450원에 장 마감하였습니다. 3.64% 올랐고요. 지금 오늘 시초가도 27,100원으로 지금 1.28% 떨어진 상태에서 장 시작해가지고 오늘도 처음에 볼 때는 좀 명신산업 종목이 계속 하락 추세로 갈 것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 다행스럽게도 3.64% 지금 올라가지고 지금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3만원을 뚫으려면은 지금 121선하고 지금 21선 이 두 개의 지금 이제 저항선을 뚫으려면은 좀 많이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9월 지금 3만원까지 가려면 거의 9월은 보합선으로 가는 건데, 월봉으로 봤을 때는 횡보캐브를 돌렸을 때는 이제 3만원까지 올라가 준다면은 지금 9월 남은 일수 3만원 올라가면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명신산업 종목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지금 상황 봐서는 지금 일본 같은 걸 봤을 때 이날에도 이렇게 올라줬는데 그 다음에 또 떨어지고, 그래서 지금 이 3.64% 오른 것만 보고는 아직은 좀 판단하기에는 너무 이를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직 지금 매수 추매를 하기에는 많이 이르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. 거래 동향을 보면은 프로그램은 아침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 꾸준히 매수를 해줬네요. 장 마감할 때까지. 보유 증가 현황을 보니까 오늘은 48,539주밖에 안 팔았어요. 소진율도 0.09%. 거래원을 보면 UBS 증권에서 12만 주 정도를 팔아줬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이제 주식 수량이 거의 다 떨어져 가는지 2%대로 가까워지면서 지금 매도 수량도 지금 조금 줄어들었고 지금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개인도 살짝 올라줬는데 바로 그냥 파는 사람도 꽤 있고, 기관하고 연기금 그리고 기타에서 지금 매수를 해줬습니다. 시간에는 변동이 없고, 테슬라를 보면은 제가 예전에 방송을 했었을 때 780달러 정도 된 가격이 가까운 전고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546.98달러에서 이렇게 계속 계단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고 하면서 결국에는 지금 거의 이 780달러 이 가격까지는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가격 넘으면은 그 다음이 873달러라서 지금 테슬라는 이 780달러를 넘을 거라고 기대가 되거든요. 거의 제가 보기에는 한 90%는 이 가격을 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가격을 넘으면은 그 다음은 이제 873달러, 900달러까지 지금 전고점 향해서 계속 꾸준히 달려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, 이 가격에 따라서 명신산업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만약에 테슬라가 계속 쭉 오른다면은 명신산업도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매입 평균가인 39,290원, 가까운 전고점인 39,000원, 40,000원까지도 어떻게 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지금 31,000원, 9월달은 30,000원만 넘겨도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일단 이 가격을 넘는다면은 좀 더 지금 원점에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명신산업 평가 손익 마이너스 2,894만 2,200원, 수익률은 마이너스 27.58%입니다. 한국비엔씨 저번 주에 한번 매수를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지금 오늘 2.94% 올라줬네요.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그래도 좀 장이 괜찮아가지고 이 두 종목이 괜찮아서 조금 더 계좌에 활력이 들어왔는데 좀 더 상황 지켜보면서 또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